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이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윤 총장하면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이라는 말의 원작자는 나다 라고 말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십칠 일 오전 국회 법사위원회 대검찰청 국정감사에서 정 의원은 윤석열하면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으로 각인되고 있다. 속기록을 찾아보니 육 년 전 국회에서 조직에 충성하느냐, 사람에 충성하느냐 물었던 게 나다. 저작권료를 내주어야 한다. 아시겠냐 라며 농을 던졌습니다. 그러면서 정 의원은 굳이 제가 돈을 받을 생각은 없지만 검찰의 위상 정립을 위해 잘 역할을 해주기 바란다. 잘 아시면 나중에 돈 받을 거다. 돈 청구할 겁니다. 라고 덧붙였습니다. 정 의원은 이어진 질의에서 대통령과 여당이 조국 지키기에 혈안이 됐었다. 제 정치 경험으로 볼 때 아마 문재인 정권의 레임덕이 이미 시작됐다고 본다. 과거 민주당의 예를 봤을 때 멀지 않아 분당이 될 가능성도 없지 않다고 말했습니다. 또 조국 전 장관 사퇴에도 안정 국면을 찾기엔 시간이 걸릴 것이다. 부마민주항쟁 기념식에서 대통령은 어떤 권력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다고 말했다. 대통령과 여당이 국민 위에 군림하며 검찰을 껐박하고 있다. 고 말했습니다. 울산 중구 출신 정갑윤 위원입니다. 윤석열 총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, 국정감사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제가 오늘 국정감사하러 오면서 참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한다고 할까요? 지난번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부터 이번 조국 사태가 일어나기까지 언론 보도를 보면 심심찮게 회자가 되는 말이 윤석열 하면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으로 각인되고 있거든요. 사실 지금부터 딱 육 년 전 아마 며칠 빠진 이십일 일이던데. 그런데 제가 국회 속기록을 뽑아봤어요. 그때 제가 우리 총장께 그때 증인은 조직에 충성하느냐, 사람에 충성하느냐를 제가 질의를 한 걸로 속기록에 나와 있습니다. 이제까지 제 원작 작품을 써먹었으니까 저작권료 좀 내줘야 돼요. 아시겠죠? 윤석열 검찰총장, 네. 사실 그 원작자는 저거든요. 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, 굳이 제가 돈으로 받을 생각은 없습니다마는 검찰의 위상 정립을 위해서 지금까지 총장이 해오신 그대로 잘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잘 안 하시면 나중에 돈 받을 거예요. 돈 청구할 겁니다. 온갖 불법과 비리, 반칙과 특권으로 검찰 수사를 받는 가족 사기단의 수괴, 사회주의를 맹신하는 자를 법무부 장관에 앉힘으로써 온 나라가 둘로 쪼개져 국론이 분열되고 있습니다. 대통령과 여당이 조국 지키려는 데 혈안이 된 사이에 경제는 사상 초유의 디플레이션 공포 우려까지 폭락하고 외교는 고립무원이 되고 안보는 심각한 위기로 치닫고 있는 게 오늘의 우리 현실입니다. 조국발 정치, 경제, 외교, 안보 등 국민 불안감으로 정권에 대한 민심 이반이 갈수록 멀어지고 있습니다.
제가 정치 경험으로 볼 때 아마 문재인 정권의 레임덕이 곧 올 것이고 이미 지금 시작됐다고 봅니다. 제가 과거 민주당의 예를 봤을 때 혹시 머지않아 분당될 가능성도 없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저 화면을 한번 보시면요. 지난 노무현 정부 때 한번 보세요. 제가 추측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니까. 열린우리당이 이천삼 년도에 창당이 됐습니다. 그때 열린우리당 어떻게 했습니까? 백년 정당이라고? 백 년. 엄청나게 국민들을 호도했습니다. 불과 몇 년 갔습니까? 왜 저렇게 됐습니까? 저렇게 된 이유는 첫째 인사 실패, 둘째 경제 실패. 그렇게 해서 그 백 년 정당이 불과 몇 년 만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그 다음 대통령 선거, 이명박, 정동영 경쟁했을 때 이명박 대통령 후보는 경제 대통령이라 한마디에 당선됐습니다. 그것도 오백팔십만 표 엄청난 표 차이로, 역대 대통령 선거 사상 가장 많은 표 차이로. 그 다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실 비선 조직 비리로 인해서 탄핵이 된 불행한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문재인 정권은 경제는 이미 아까 제가 지적한 바와 같고 외교, 안보, 결국 정치권마저 지금 현재 이 중요한 시기에 오직 조국 하나 가지고 싸우고 있었습니다. 불행 중 다행으로 사퇴를 했으니까 이제 안정을 회복해야 되는데 사퇴한 조국의 처신이 안정 국면을 잡기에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어제 부마민주항쟁 기념식에서 대통령은 어떤 권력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실 염치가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대통령과 여당은 광화문 국민을 무시하고 그 위에 군림하며 조국을 두둔하고 검찰을 겁박하는 경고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냈습니다. 우리 총장께서는 광화문 민심과 서초동 민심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? 윤석열 검찰총장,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직자이기 때문에 비난과 지지 다 겸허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, 광화문에 모인 국민들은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고 권력에 굴하지 않는 총장을 기억하며 대통령과 여당, 조국 지지자들의 어떤 겁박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 믿고 응원합니다. 조국 전 수석 일가의 범죄 혐의를 밝혀 반드시 단죄의 공정과 정의, 상식과 양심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시겠죠? 그렇게 하실 거예요. 윤석열 검찰총장, 하여튼 원칙에 따라서 하겠습니다. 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, 그 다음 전에 에스엔에스에 많이 떠돈 글입니다. 보셨죠? 우리 총장께서는 어렵고 힘들 때 많은 후배들이 오늘의 검찰 상황을 걱정한 나머지 마음속에는 비록 에스엔에스에 글은 안 올렸지만 마음은 똑같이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총장님, 왜 그러셨습니까? 이 말을 읽는 제가 목이 메입니다. 정말 확실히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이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윤 총장하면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이라는 말의 원작자는 나다 라고 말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십칠 일 오전 국회 법사위원회 대검찰청 국정감사에서 정 의원은 윤석열하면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으로 각인되고 있다. 속기록을 찾아보니 육 년 전 국회에서 조직에 충성하느냐, 사람에 충성하느냐 물었던 게 나다. 아시겠냐 라며 농을 던졌습니다. 저작권료를 내주어야 한다. 그러면서 정 의원은 굳이 제가 돈을 받을 생각은 없지만 검찰의 위상 정립을 위해 잘 역할을 해주기 바란다. 돈 청구할 겁니다. 라고 덧붙였습니다. 잘 아시면 나중에 돈 받을 거다. 정 의원은 이어진 질의에서 대통령과 여당이 조국 지키기에 혈안이 됐었다. 제 정치 경험으로 볼 때 아마 문재인 정권의 레임덕이 이미 시작됐다고 본다. 과거 민주당의 예를 봤을 때 멀지 않아 분당이 될 가능성도 없지 않다고 말했습니다. 또 조국 전 장관 사퇴에도 안정 국면을 찾기엔 시간이 걸릴 것이다. 부마민주항쟁 기념식에서 대통령은 어떤 권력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다고 말했다. 대통령과 여당이 국민 위에 군림하며 검찰을 껐밭하고 있다. 고 말했습니다. 울산 중구 출신 정갑윤 의원입니다. 윤석열 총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, 국정감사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제가 오늘 국정감사하러 오면서 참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한다고 할까요? 지난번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부터 이번 조국 사태가 일어나기까지 언론 보도를 보면 심심찮게 회자가 되는 말이 윤석열 하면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으로 각인되고 있거든요. 사실 지금부터 딱 육 년 전 아마 며칠 빠진 이십일 일이던데. 그런데 제가 국회 속기록을 뽑아봤어요. 그때 제가 우리 총장께 그때 증인은 조직에 충성하느냐, 사람에 충성하느냐를 제가 질의를 한 걸로 속기록에 나와 있습니다. 이제까지 제 원작 작품을 써먹었으니까 저작권료 좀 내줘야 돼요. 아시겠죠? 윤석열 검찰총장, 네. 사실 그 원작자는 저거든요. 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, 굳이 제가 돈으로 받을 생각은 없습니다마는 검찰의 위상 정립을 위해서 지금까지 총장이 해오신 그대로 잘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잘 안 하시면 나중에 돈 받을 거예요. 돈 청구할 겁니다. 온갖 불법과 비리, 반칙과 특권으로 검찰 수사를 받는 가족 사기단의 수괴, 사회주의를 맹신하는 자를 법무부 장관에 앉힘으로써 온 나라가 둘로 쪼개져 국론이 분열되고 있습니다. 대통령과 여당이 조국 지키려는 데 혈안이 된 사이에 경제는 사상 초유의 디플레이션 공포 우려까지 폭락하고 외교는 고립무원이 되고 안보는 심각한 위기로 치닫고 있는 게 오늘의 우리 현실입니다. 조국발 정치, 경제, 외교, 안보 등 국민 불안감으로 정권에 대한 민심 이반이 갈수록 멀어지고 있습니다.
제가 정치 경험으로 볼 때 아마 문재인 정권의 레임덕이 곧 올 것이고 이미 지금 시작됐다고 봅니다. 제가 과거 민주당의 예를 봤을 때 혹시 머지않아 분당될 가능성도 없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 노무현 정부 때 저 화면을 한번 보시면요. 제가 추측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니까 한번 보세요. 열린우리당이 이천삼 년도에 창당이 됐습니다. 그때 열린우리당 어떻게 했습니까? 백년 정당이라고? 백 년. 엄청나게 국민들을 호도했습니다. 불과 몇 년 갔습니까? 왜 저렇게 됐습니까? 저렇게 된 이유는 첫째 인사 실패, 둘째 경제 실패. 그렇게 해서 그 백 년 정당이 불과 몇 년 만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 그 다음 대통령 선거, 이명박, 정동영 경쟁했을 때 이명박 대통령 후보는 경제 대통령이라 한마디에 당선됐습니다. 그것도 오백팔십만 표 엄청난 표 차이로, 역대 대통령 선거 사상 가장 많은 표 차이로. 그 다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실 비선 조직 비리로 인해서 탄핵이 된 불행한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문재인 정권은 경제는 이미 아까 제가 지적한 바와 같고 외교, 안보, 결국 정치권마저 지금 현재 이 중요한 시기에 오직 조국 하나 가지고 싸우고 있었습니다. 불행 중 다행으로 사퇴를 했으니까 이제 안정을 회복해야 되는데 사퇴한 조국의 처신이 안정 국면을 잡기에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어제 부마민주항쟁 기념식에서 대통령은 어떤 권력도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실 염치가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대통령과 여당은 광화문 국민을 무시하고 그 위에 군림하며 조국을 두둔하고 검찰을 겁박하는 경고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냈습니다. 우리 총장께서는 광화문 민심과 서초동 민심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? 윤석열 검찰총장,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직자이기 때문에 비난과 지지 다 겸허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, 광화문에 모인 국민들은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고 권력에 굴하지 않는 총장을 기억하며 대통령과 여당, 조국 지지자들의 어떤 겁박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 믿고 응원합니다. 조국 전 수석 일가의 범죄 혐의를 밝혀 반드시 단죄의 공정과 정의, 상식과 양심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시겠죠? 그렇게 하실 거예요. 윤석열 검찰총장, 하여튼 원칙에 따라서 하겠습니다. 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, 그 다음 전에 에스엔에스에 많이 떠돈 글입니다. 보셨죠? 우리 총장께서는 어렵고 힘들 때 많은 후배들이 오늘의 검찰 상황을 걱정한 나머지 마음속에는 비록 에스엔에스에 글은 안 올렸지만 마음은 똑같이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총장님, 왜 그러셨습니까? 이 말을 읽는 제가 목이 메입니다. 이상입니다. 정말 확실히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